참 좋으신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인사드리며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세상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항상 중심을 잡고 선한 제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떳떳하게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또한 용기를 주시옵소서. 세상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오늘도 말씀과 기도 가운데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귀를 쫑긋 세우고 경청하여서 그 진리의 말씀 더욱 잘 깨달아 순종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선한제자교회 친구들 여러분. 2024년 2월 6일 화요일 아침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34번째 이야기 은사 문제와 삼위일체 마지막 시간이죠. 성령의 은사라는 제목으로 고린도전서 12장 7절부터 11절까지 우리 함께 받들어 읽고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드렸듯이 이 단락 전체에 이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그 베이스, 기본 틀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떤 신비적인 현상이나 능력, 그것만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다시 말하면 성령 하나님의 선물도 있고, 그렇죠? 성령 하나님의 선물, 어떤 신비한 능력이 나타나고 초자연적인 어떤 능력, 방언이나 예언이나 환상이나 병고침이나 뭐 이런 성령 하나님의 선물도 있고, 또 성자 예수님의 선물도 있죠. 그 직분, 그렇죠. 우리의 어떤 재능들. 그 다음에 성부 하나님의 선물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적 역사, 그렇죠. 그 사역. 그래서 어떤 내가 아주 그 몇 대째 예수 믿는 집안에서 태어났다, 부잣집에서 태어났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다, 몸이 약하게 태어났다, 또 나는 어떤 굉장히 운동신경이 좋다, 뭐 다양한 어떤 환경들, 그렇죠. 그것도 그 하나님의 선물이고, 그래서 이것을 딱 이야기한 후에 이제 오늘 말씀부터 이제 성령의 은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성령의 은사, 예수님의 은사, 하나님의 은사 다 그렇죠? 똑같다. 다 다양하다. 그래서 어떤 그 성령의 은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죠? 성부 하나님의 은사도 있고 성자 예수님의 은사도 있고, 이것을 좀 기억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성령의 은사도 마찬가지죠. 성령의 은사에는 아까 우리가 말씀을 읽었지만 어떤 예언하는, 영분별하는, 또 어떤 방언과 또 병고침과 뭐 다양한 은사들이 있죠. 그렇죠? 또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지혜와 지식은 차이가 뭡니까? 지식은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공부하고 배워서 쌓아놓은 지식이고, 지혜는 그 배운 것을 응용해서 나타나는 게 지혜잖아요. 그렇죠? 근데 둘 다 필요하죠. 바울은 지혜도 있어야 되고 지식도 있어야 된다. 또 믿음의 은사도 있고 병 고치는 은사, 방언의 은사, 능력 행하는 은사, 영분별하는 다양한 어떤 은사들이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것이 다 같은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다양한 것들이 나타난다. 그걸 이제 강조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전부 다 똑같은 성령 하나님의 은사이기 때문에 뭐 귀신 쫓아내는 은사는 굉장히 강력한 은사고, 믿음의 은사는 뭐 별 시덥지 않은 약한 은사고, 뭐 방언하는 은사는 대단한 은사고, 또 어떤 말씀을 그 말씀의 지식, 말씀을 열심히 공부하는 거는 그냥 그 특별한 은사는 아니고, 이런 식으로 성령의 은사를 이것 저것 나누지 말고 차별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 성령께서 주신 은사라는 거예요. 아이, 그래도 예언의 은사가 최고지, 방언의 은사가 최고지, 병고침의 은사가 최고지, 이렇게 어떤 은사는 더 높고 어떤 은사는 더 낮고, 이게 어떤 수준이냐면, 성부 하나님이 제일 높고 성령 하나님은 조금 낮고 성자 예수님은 중간이고, 이렇게 나누는 수준하고 똑같아요. 완전히 이거는 초딩이죠, 초딩. 그렇죠? 완전히 젖먹이, 그 젖먹이 신앙이에요. 굉장히 수준이 낮은. <coughs> 그렇죠? 어떤 사람은 또 은사의 기본은 방언이다 그래가지고 주구장창 어쨌든 방언 받으려고, 그렇죠? 막 이렇게 애쓰는데 바울이 그러지 마라 이거예요. 각자에게 주신 다양한 은사가 있고 그 은사는 전부 하나님의 은사고 또 어떤 은사가 높고 어떤 은사가 낮고 그런 것이 없다. 그리고 그것을 더 잘 설명하기 위해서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가지고 설명하는 거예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지만 어떤 하나님이 더 높고 낮음이 없다. 왜냐하면 세 분 다 같은 한 분 하나님이기 때문에 은사도 마찬가지다. 너희들 은사 가지고 뭐 누가 더 높니, 누가 더 강력하니, 누가 더 부족하니 이런 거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자, 우리 앞에 읽었던 4절, 5절, 6절 다시 보십시오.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그렇죠? 성령에게서 나오는 은사가 다양하지만 성령 한 분 주시는 그 은사는 다양하기 때문에 같은 거예요. 직분은 여러 가지나 우리 주는 예수님은 같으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다양한 각자의 재능이 있는데, 너의 재능이 더 뛰어나니 내 재능이 뛰어나니 그럴 필요 없는 거예요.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나는 왜 이렇게 가난하게 태어났어요? 나는 왜 이렇게 몸이 약해요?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이 모양이에요? 이런 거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다양한 하나님께서 그 은사를 주셨고 그 환경을 주셨고 그 환경 가운데서, 모든 환경 가운데서 돈이 많고 적고 내가 건강하고 약하고 잘났고 못났고 키가 크고 작고 상관없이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양하게 쓰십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몸된 교회로서 하나님께서 영광 돌리는 거예요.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그게 교회잖아요. 그렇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성령의 전, 다 똑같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모든 은사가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 이 성령의 전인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된다. 다양한 사람들이 높고 낮고 강하고 약하고 부하고 가난하고 하여튼 그 모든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그들이 모두 하나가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그쵸? 제발. 그러니까 서로 비교하고 싸우고 네가 더 잘났니 내가 더 잘났니 이러는 것은 교회 안에서 정말 부끄러운 짓이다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은 어떤 선물을 받았습니까? 여기에 보면 여러분들이 받은 은사도 있어요. 각자 다양한 은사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 거 부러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다 똑같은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자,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그렇죠? 우리가 자꾸 교회가 힘을 잃고 교회가 자꾸 약해진다거나 여러분들의 믿음과 신앙이 흔들릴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결국 한쪽으로 치우치게 됩니다. 자꾸 하나만 바라보게 돼요. 나도 저 사람처럼 됐으면 좋겠다. 아, 나도 저렇게 됐으면 좋겠다. 또는 이게 최고야 하면서 어떤 한 가지에 빠집니다. 방언이 최고야. 어떤 영분별하는 능력이 최고야. 귀신 쫓아내는 능력이 최고야. 여러분, 이게 과연 정말 건전하고 옳은 행동일까요? 그렇죠? 아니죠. 그럴 필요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게 있는 은혜가 너에게 족하도다. 그렇죠? 절대 다른 사람 거 부러워할 필요 없다. 너에게 맞는, 딱 너에게 필요한 내가 그 은사를 선물로 내가 줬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꾸 다른 사람 거 부러워하거나 비교하지 마라. 자꾸 어떤 한 가지에 푹 빠져가지고 너무 그러고 하지만 너에게 필요한 거 내가 다 줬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어떤 능력을 받았느냐, 나에게 어떤 은사가 있느냐, 나에게서 어떤 강력한 영적 어떤 신비한 현상이 나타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죠? 그 배후에 있는, 그러니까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은사를 주셨을까? 첫째는 어떤 은사를 주셨는지 그것을 내가 발견하고 찾고, 그리고 그것을 왜 주셨는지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거. 왜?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대로 이 은사를, 이 능력과 재능을 써야 되니까. 그렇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어떤 것이든 여러분들이 그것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이 딱 예수님 앞에 굴복하고 순종하고 딱 엎드리면 귀하게 쓰임 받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그런데 고집 때문에, 내 자존심 때문에, 나의 어떤 죄성 때문에, 나의 교만 때문에, 이기심 때문에 이런 가시가 많아가지고 내가 좋은 은사를 선물로 받았는데도 그것을 가치 있게 귀하게 쓰지 못하고 썩히는 거예요. 그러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절대로 그렇게 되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따라해 봅시다. 너에게 있는 은혜가 너에게 충분하다. 할렐루야. 네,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내가 그걸 발견 못하고 깨닫지 못할 뿐이지. 그래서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될 그런 귀중하고 소중한 존재로 우리 주님께서 만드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자꾸 어떤 신비한 은사, 어떤 특별한 은사만 자꾸 추구하다가 고집부리다가 어리석은 결과에 빠지지 말고 정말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충분히 나에게 귀한 존재로서 주실 걸 다 주셨다 생각하시고 그런 것들을 잘 깨달아서 규모 있게 예수님 앞에 탁 내가 순종함으로써 가치 있게 그 재능과 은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예수님, 오늘 이 아침에 저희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필요한, 우리에게 딱 맞는 그런 좋은 은사들을 충분히 다 주셨음을 이제 깨달았습니다. 다시는 다른 사람 부러워하지 말고 내게 주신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 충분하다 말씀하신 그 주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고 이제 우리 자신을 더 잘 가꾸고 그리고 성장시켜서 온전하게 성령과 말씀으로 기도로 성장하여서 정말 귀하게 예수님께 쓰임받는 그런 충성된 종, 멋진 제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선한제자교회 친구들 여러분, 여러분들이 받은 분명히 귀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앞으로 열심히 말씀과 기도로 경건하게 또 잘 갈고 닦고 성장하여서 그 귀한 은사들을 가치 있게 올바르게 사용하는 그런 귀한 우리 선한제자교회 기둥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